여러분, 무지랜드 입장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. 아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Thank you. 맛있어?
이게 망가지는 거 찍는다고 하는데 한결아 똑바로 알아. 무지형이 가번 자기 혼자 망가진다고 얘기하시잖아. 그 안으로 들어가면 뻥이야. 자기는 망가지는 모습이 연출이야. 막 이렇게 분장하고. 근데 나는 완전 분장 없는 진짜 실 망가지는 걸 찍으라고 하는 거잖아.
아니, 대기실의 자연스러운 모습이 좋지 않아.
맞잖아요, 형. 자연스러운 모습인데 자기가 깔끔하게 차려입고 나는 지금 <laughs> 참 진짜 목 늘어난 티셔츠에 나 참 말이 안 맞잖아요. 에? 왜 말을 못해요?
아니야, 아니야.
말하세요.
팬들은 그런 모습을 보고 싶어해.
그리고 자연스러운 모습에 자기 머리도 단정하게 해놓고 형도 한번 찐빠된 상황 한번 나와보세요.
예.
이거 되긴 되는데요. 느려요.
너무 가까이에서 찍지 마.
에?
<laughs> 망가진 모습을.
<laughs> 진짜. <laughs> 나 진짜 약 걸리네. 아, 팬들이
오늘 몇 곡 불러?
11곡인가?
11곡?
네, 12곡인가?
8곡에
앵콜 두 곡이니까
앵콜 2곡.
앵콜 두 곡이나 불러?
하지 말까요? 팬들을 위해서 많이 하려고 했는데 형은 지금 하지 않길 바라는 거예요?
아니, 해. <laughs> 아니야, 해야지, 바보야. 너 그런 거 말하지 마.
<laughs>
못 쓰게 돼. <laughs> 너 왜 더원TV 왜 싫어해? 찍기 싫어하잖아.
아니요, 형이 바쁘잖아요.
<laughs> 너가 바쁘잖아.
맨날 지방 가고.
아, 맨날 원이가 바쁘지?
어? 방금 녹화됐지? 왜 10곡밖에 안 해? 어? 뭐 <laughs> 어? 얘기하면
아니야. 너 왜 더원TV 싫지?
더원씨 완전 사랑하죠.
너 정무성 싫어한다고 유명해.
네. 아유, 정무성 사랑해요. 정무성이 더원을 싫어한다며. 맞지? 한번 끄덕여봐 한결아. 그 무지야 이거 무조건 편집한다.
너 유튜브 싫어하지?
좋아요.
진짜? 유튜브 싫어하는 것 같은데?
근데 솔직히 유튜브보다는 넷플릭스가 좋고 넷플릭스보다는 요즘 왓챠가 좋긴 해.
어. 아니, 그게 아니라 너가 유튜브 찍히는 거 싫지?
<laughs> 아니요, 시간이 없어갖고 진짜.
그치, 요즘 바빠서.
네. 네.
너 무지랜드 본 적이 있어?
무지한지 본 적 있죠.
본 적 있어?
네.
매번은 안 보지?
매번 못 보죠.
<laughs> 재미없어서.
아니, 그러니까 깜빡깜빡 하니까.
맛있어?
네.
어.
형 걱정하는 걱정 때문에 내 눈다락질이 안 뜨니까 갖고 와봐. 48년 만 처음이야, 이거 봐. 안과에서 찢었어.
왜?
보여요?
그런 거 왜 보여줘? 괜찮아?
이거 한결 때문이야.
아, 스트레스지?
야, 얘가 맨날 막 형님 이것 좀 해주세요.
스트레스야. 나도 맨날 아파.
응. <laughs> 다 저 때문이에요?
아픈데 멀끔해.
자, 오늘 파이팅 하자.
네, 화이팅!
파이팅!
좀 이따 무지 형한테 찾아가려고요.
뭘?
형 앉아있으면 내려가서 <laughs> 물 뿌려야지.
나 숨어 있을 거야.
다, 형 더원TV 좋아하시죠?
좋아하지?
사랑하죠?
응.
한결도 촬영할 거 아니야. 다른 사람한테 물 못 뿌리잖아. 무지 형한테만 뿌려도 되잖아. 형이 희생해야죠.
나 숨어 있을 거야.
형 더원 팬들을 위해서 그 정도 희생 못하세요?
나 숨어 있을 거야.
<laughs> 이따 봐요.